안녕하세요. 가수 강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날 보러 날 보러 언제 오나요? 날 보러 날 보러 언제 오나요? 오실 날만 기다리네요. 까치까치 우는 날이면 우리 오빠 내게 올세라 기다리는 마음이 커져 대문 밖을 서성이네요. 날 보러 날 보러 빨리 오세요. 우리 오빠 떠나신 지 수백일이 넘었잖아요. 까치까치 우는 날이면 우리 오빠 내게 올세라 기다리는 마음이 커져 대문 밖을 서성이네요. 날 보러 날 보러 언제 오나요? 날 보러 날 보러 빨리 오세요. 우리 오빠 계신 곳에 천리길 따라갈게요. 어서 내게 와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방송과 함께하는 오늘 강원도 정선에서 사과축제 축하하러 아주 불이 나게 달려온 트롯 다람쥐 가수 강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늘은 트롯 다람쥐가 아니라 다람쥐 공주로서 이 물레 한번 돌려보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불러보는 물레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 물레야 띄워드릴게요. 자, 이 노래 더 박수 필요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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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이쪽 박수, 오른쪽 박수. 한밤이 지났느냐 돌아와 물레야 쓸쓸한 밤을 너와 나는 어떻게 기다린 님이 달이 가고 해가 가도 눈물만 도네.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물레야. 한밤이 지났느냐 돌아가 물레야. 너 아니면 나는 어떻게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물레야. 돌아가는 물레야. 어머, 앵콜 벌써요? <laughs> 아니, 제 노래 나올 때보다 더 환호가 좋은 것 같아요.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아신 노래 맞아요? 아이, 그래도 좀 섭섭하네요. 저 첫 번째 곡 끝나고 이렇게 좀 환영 좀 많이 해주시지 어떻게 두 번째 곡 끝나고 더 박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히트곡이 없어서요. 여러분들께서 조금 히트곡을 좀 만드는 걸 도와주셔야. 왔다야? 왔다야 히트곡이에요? 헉, 정말요? 근데 그거는 노래가 하기 좀 어려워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더 쉬운 곡으로 지금 요즘에 밀고 있는 곡이 있거든요. 이 노래가 참 엔딩곡으로 너무나도 좋아요. 이 노래가 오늘 또 사과축제니까 사과축제에 알맞게 제가 한 문장을 들려드릴게요. 정선 사과 맛보고 그냥 가면 어쩌나예요. 제 노래가 그냥 가면 어쩌나라는 곡인데요. 오늘 사과축제 오셨으니까 사과 많이 많이 드시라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 노래 그냥 가면 어쩌나 들려드릴게요. 같이 박수로 즐겨주세요. 박수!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내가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아, 얄밉게 떠난 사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에라이 못생긴. <laughs> 강혜연 좋아하시는 만큼 앵콜 크게 외쳐주세요. 앵콜! 앵콜! 아, 좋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사과 의상을 준비하느라고 반팔이 낙점이 됐어요. 근데 환한 웃음으로 저 강연을 맞아주시니까 제가 무대하면서 이렇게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강혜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올 한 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사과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면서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마지막 곡 띄워드릴게요. 오늘 또 사과축제니까 종합선물 세트 같은 곡으로 들고 왔습니다. 무려 4곡이 들어있는 트로트 메들리 신나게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노래 더욱더 함께 즐겨주세요. 자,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자, 저 뒤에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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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은 자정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분위기 더 올려볼게요. 더 신나게 박수 박수. 실내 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남쪽 나라 내 고향 그립습니다. 더 크게 자주걸음 자주걸음 입에 물고 이별가를 들려주던 못 잊을 사람아. 자, 오늘 강혜연과 함께 즐거우셨나요? 다시 한번 더 크게 즐거우셨나요? 자, 그 다음 더 크게 불러볼게요. 섬마을 선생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세상과 피고 지는 섬마을에 총각 선생님. 자, 여러분들 차례. 사랑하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 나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자, 이번에 정말 마지막 곡이에요. 다시 한번 더 크게 함성. 자, 마지막 곡 더 신나게 홍도야 오지 마라. 사랑을 알고 가는 바람 속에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다시 한번 더 홍도야 오지 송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좋아요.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